자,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상속증여 전도사 나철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들 가족법인 무엇이 유리할까? 여러분 가족법인이 뭡니까?
어, 주주가 가족으로 구성되어 있는 법인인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법인의 임원과 주주가, 임원과 주주가 가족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이 가족법인이다. 여러분 비상장 법인 중에서 가족법인은 너무나 쉽게 찾아볼 수가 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자, 무엇이 유리할까요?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이 저에게 묻는 질문 중에서 가족법인에 얼마까지 빌려줄 수 있느냐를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묻는다. 얼마까지 빌려줄 수 있습니까? 자, 여러분 부모가 자식에게 빌려줬을 때는 이자 몇 프로 받아야 됩니까, 여러분?
사 점 육 퍼센트.
모수에다가 곱하기 사 점 육 퍼센트를 했을 때 임계점이 얼마다? 천만 원이다. 그랬을 때 이 임계점은 여러분 얼마다? 이억 천칠백이다. 상증법 사십일 조의 사 조항에 의해서 부모가 자식에 직접 줬을 때는 이억 천칠백까지는 괜찮다. 이자를 주고받지 않는 거에 대해서는 괜찮다. 근데 이자를 주고받지 않으면 그 모수에 대해서 증여로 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억 천칠백만 미만인 경우에는 이자 몇 프로? 일 퍼센트라도 주고받아라. 자, 여러분 자식이 다시 바뀝니다. 법인으로 바뀐다. 가족법인으로 바뀌었을 때는 부모가 가족법인에 줄 수 있는 것은 얼마까지 줄 수 있습니까? 이때는 모수에다가 곱하기 사 점 육 퍼센트 곱하기 이꼴 얼마다?
일억.
일억이라는 거야. 이렇게. 근데 여러분 곱해주는 변수에 생략이 되어 있는 게 있어. 뭐가 생략이 되어 있다? 지분율이 생략이 되어 있다. 중요하니까 잘 안 쓰지는 거예요, 여러분. 지분율이 예를 들어서 백 퍼센트다. 이랬을 때 모수는 얼마입니까?
이십일억 칠천만.
이십일억 칠천이 되는 거야. 모수는 이십일억 칠천이 된다. 지분율이 여러분들 절반으로 줄어. 그랬을 때는 얼마가 된다?
사십삼억 사천만. 삼억.
사십삼억 사천까지 준다. 그래서 여러분 부모가 자식한테 줬을 때는 이억 천칠백만 원이 임계점이 됩니다만은 중간에 법인이 끼어든다. 그러면 최소 열 배, 이십 배가 된다. 상증법 사십오의 오 맞습니까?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보면 세율은요, 개인은 육에서부터 사십오 퍼센트까지. 사십오 퍼센트 구간은 과표 얼마 이상? 십억 이상이다. 예. 자, 가족법인의 경우에는 사 단계 초과 누진세율이다. 구에서부터 이십사 퍼센트. 법인의 이십사 퍼센트는 과표 얼마 이상? 과표 삼천억 이상이다. 예, 여러분 제가 오늘 지금 후배 회계사님 같이 하고 있는데 이렇게 법인은 사 단계 초과 누진세율에서 구에서부터 이십사 퍼센트까지 이루어져 있다. 그러나 여러분, 부동산 임대업을 주업으로 하는 가족법인의 경우에는 이번에 바뀌었잖아. 구 퍼센트가 없어지고 십구 퍼센트에서 이십사 퍼센트로. 이게 언제 바뀌었습니까? 이십오 년 일월 일일부터 바뀌었다. 가족법인의 최저세율이 구에서 십구 퍼센트로 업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양도세 필요경비 보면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개인 양도세 계산할 때 이런 질문을 많이 합니다. 이자 비용, 대출에 대한 이자 비용이 차감이 되냐 많이 묻는데 천만의 말씀 안 된다는 거야. 법인은 가능합니까? 법인은 가능하다. 이렇게. 여러분, 개인은요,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벌어진 소득에 대해서 A라는 자가 사업소득으로 해서 그 해년도가 바로 과세가 되잖아. 근데 법인으로 전환하면 일 인에서 가족들로 소득자 확대가 되고, 법인의 잉여금, 법인은 제가 봤을 땐 저수지 역할을 하는 것 같아. 쌓여진 잉여를 해를 나누어서 뭐 오 년, 십 년에 걸쳐서 분비를 할 수 있잖아. 개인은 일 년치에 대한 세금을 다 내야 되지만, 그리고 어떻게 내? 근로 대신에 퇴직, 그 다음에 배당 등 다양하게 다양한 사람이 기간을 분산해서 여러 가지 소득 종류로 나눠낼 수 있는 어, 법인의 특징을 가지고 있다. 여러분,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가족법인은 주택을 취득하지 말라는 거야. 우리가 취득했을 때 발생이 되는 취득세, 종부세, 양도세가 있잖아. 어? 개인의 취득세는요, 일 점 삼이 십삼 점 사 퍼센트인데 법인은 최고세율 십삼 점 사 퍼센트 과세가 돼. 여러분, 종부세는 조정, 비조정 가리지 않고 이 주택까지는 최고세율 이 점 칠에 삼 주택은 삼 퍼센트인데 법인은요, 묻지 말아라. 최고세율이 과세가 된다.
이렇게. 그 다음에 여러분들 법인의 양도차익이 발생했을 때는 법인은 법인세를 내잖아. 한데 토지 등 양도소득에 대한 법인세가 몇 프로가 가산이 된다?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그죠? 우리가 가산이 되는 항목이 주택이 있고 또 비사업용 토지가 있어. 비사업용 토지는 몇 프로입니까? 몇 프로 가산이 되죠? 우리가 비사토로 하는데 몇 프로 과세가 됩니까? 예, 이거 십 퍼센트 과세가 되나 이렇게. 그래서 가족법인은 특히 주택을 투자하지 말아라. 확실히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 주택 취득하지 말라는 거야. 자, 여러분 가족법인의 유형을 잠깐만 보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아버지가 상가 빌딩을 가지고 있어. 상가 빌딩을 이렇게 가지고 있잖아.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상가 빌딩을 자식과 자식을 포함한 가족들에게 증여를 하네. 그리고 법인 전환하면 가족법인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 근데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상가 빌딩을 아버지가 법인으로 전환해 주면 그 밑단에는 지분을 증여한 케이스가 되는 거야. 또는 아버지가 신설가족법인, 이게 반짝반짝한 게 신설이라는 의미예요. 여기에다가 직접 증여하는 케이스가 있을 수 있잖아. 근데 아버지가 상가 빌딩이 없을 때는 신설법인을 통해서 부동산을 직접 취득한 케이스가 있다. 여러분, 아버지가 상가 건물을 가졌을 때 여러분들 증여안에 대해서 문의를 많이 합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일, 이, 삼별로 거래 단계별로 발생이 되는 세금의 종류를 숫자로 보고 판단하셔야 돼요. 일 안이 유리한지, 이 안이 유리한지, 삼 안이 유리한지, 그 다음 당초부터 신설법인을 만들어서 부동산을 취득할 것인지를 보셔야 된다. 자, 여러분 가족법인 관련해서 주요 세무 이슈는요, 법인 전환의 이슈예요. 법인 전환했을 때 방식이 현물 출자, 포괄 양수도야. 우리가 보통 출자를 한다는 것은 현금으로 출자하는 거잖아. 근데 현물 출자에 부동산을 바로 자금, 자본화하겠다는 거잖아. 부동산 평가해야 되네. 그 다음에 개인 순자산에 대한 회계법인의 감사보고서가 들어가야 되잖아. 그리고 자본금 등기사항이야. 그래서 법원에서 음, 선임한 감정인의 승인을 받아야 된다. 그래서 현물 출자는요 어렵습니다. 그 기간도 석 달씩이나 걸려버려. 이렇게. 포괄양수도는 뭡니까? 먼저 법인을 설립해. 부동산이 오십억짜리, 오십억짜리 법인을 설립했다가 나중에 양수도 하면서 자본금을 다시 빼주는 형식이야. 자본이 여유가 있다면 포괄양수도 방식. 그렇지 않으면 현물 출자. 키는 두 가지다. 양도세를 이월해 줄 것이냐 말 것이냐. 인격이 바뀌면 개인에서 법인격으로 바뀌면 양도세 이슈가 발생이 되잖아, 여러분. 이때는 주택은 제외한다. 여러분 잘 보세요. 가족법인이 주택을 취득하면 돼, 안 돼? 안 되잖아. 역시나 마찬가지로 법인을 전환했을 때도 양도세 이율과세를 적용하지 않기 때문에 아무튼 법인 명의로 취득한다든가 전환한다는 것은 가장 어리석은 방법이다. 오십 퍼센트 가면 작년 칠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떨어졌죠. 다만 부동산 임대업 및 공급은 제외하겠다라는 거야. 끝으로 취득했을 때 대도시 설립, 전입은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는 거잖아. 했을 때 오 년 이내 취득했을 때 취득세 중과가 일반적으로 사 점 육 퍼센트에서 구 점 사 퍼센트 된다. 그러나 임대용이 아니라 본지점 본인의 물건을 사용하기 위해 취득하는 경우에는 연도와 상관없이 중과가 된다. 자, 여러분 오늘은 가족법인에 대해서 정리를 딱 세 가지만 여러분들 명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이거지. 에, 여러분들 가족법인에 빌려줄 수 있는 금액이 지분율을 백 퍼센트 봤을 때 이십일억 칠천이다. 오십 퍼센트면 여기 두 배 약 사십삼억이다. 두 번째, 가족법인은 주택 취득하면 돼, 안 돼? 안 된다. 세 번째는 아버지 이미 가지고 있는 상가 빌딩을 가족법인 할 수 있는 형태가 세 가지였다는 거야. 물려주고 법인 전환할 것이냐, 법인 전환 후에 지분을 물려줄 것이냐, 아니면 그 신설법인에 다이렉트로 증여할 것이냐를 숫자로 보고 따져보셔야 된다. 오늘 이 시간 가족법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